프라임경제 AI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뉴스룸 시작합니다. 오는 6월 1일 치러질 서울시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예비후보와 출마 예정자들 간 유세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보수진영은 오는 3월 30일 여론조사 60% 선출인단 투표 40%로 단일 후보를 결정한다는 원칙을 발표했고, 예비후보들은 총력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선영 서울교육감 예비후보는 전교조와 좌파교육감의 위선을 바로잡고 교육혁명을 일으키겠다는 과감한 슬로건과 함께 무상교육, 고교선택제 전면 확대, 코딩과 스팀교육 확대 등을 내세워 중도층을 사로잡고 변화가 더딘 교육계의 정치력을 강조하며 유력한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교육감 후보들이 지지하는 교육정책은 표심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분석되는 가운데 유권자들이 주목하는 교육정책 이슈에 대한 박 예비후보의 생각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지금의 대한민국 교육을 과거 지향적인 교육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사고방식 자체를 동학혁명 시대로 끌어내리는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박 예비후보는 반일, 죽창 등 이런 단어가 21세기 글로벌 시대에 전혀 맞지 않고 그 당시의 상황 논리와 시대도 맞지 않은데 학생도 아니고 일반 국민한테까지 주입하려 하는 지난 5년이었습니다. 교육만으로 말하면 4년 내내 학생들에게 일반 국민은 알지도 못하게 이슬비에 옷 젖듯 뚝 떨어지도록 망가뜨려 놨다는 의미라고 지적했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교육을 바로잡고자 그가 강조한 교육은 출생부터 중등교육까지 국가가 무상으로 지원하되 학부모와 학생에게 교육 선택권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이미 미국과 선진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코딩 교육과 창의융합교육 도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코딩 교육은 융복합 교육이다. 융복합 교육을 하려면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등 모든 과목이 균형 있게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결국 교육의 본분으로 돌아가야 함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IT 인재를 만드는 것과 IT 일꾼을 만드는 것은 분명 다른 일입니다. 인재를 만들기 위해 학교도 그에 맞게 다양하게 있어야 합니다. 변화하는 패러다임을 생각하고 교육체계도 다시 구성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박선영 서울시 교육감 예비후보와의 일문일답을 프라임경제 홈페이지에서 보다 자세하게 열람 가능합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추민선, 김수현 기자의 박선영 서울시 교육감 예비후보자 관련 기사였습니다.